이 삼각형에서 보면은 내가 감소하는 이 함수는 고정이라 그랬어. 그치? 고정이지?
네.
그러니까 이 함수가 지금 보면은 아, 여긴 또 없네 이게. 여기서 지금 이 길이가 알아. 이 길이를 알아 난 지금. 요 점의 좌표가 x절편이거든. x절편 찾으려면 y 대신에 영 집어넣으면 되는데 그럼 얘 거리는 이야.
네. 네.
그럼 높이를 찾으면 돼. 높이. 그치? 수선의 발 내린 높이를 찾으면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이야 지금. 그치?
네.
이 교점 교점 찾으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야 되지?
그 어, 예, 일단 밑에 식을 y는 이 마이너스 x 이거니까 이 마이너스 x는 n 플러스 이분의 nx.
음. 이 마이너스 x는 n 더하기 이분의 nx랑 같다?
네.
그러면 여기 어, 얘를 우변으로 넘기고 이 놔둔 다음에 자, n 더하기 이분의 n 더하기 일 x네. 그치?
네.
그래서 x는 뭐가 돼? 그래서 자, 이, 이쪽으로 넘길 거야 이제 얘를.
x.
얘를 그냥 한 번 더 통분하자. n 더하기 이분의 n 더하기 n 더하기 이지.
네.
그러면은 이엔 더하기 이네.
네.
그러면은 n 더하기 이분의 이엔 더하기 이인데 자, 역수로 넘어가면 되니까 이에 n 더하기 일분의 n 더하기 이 곱하기 이 맞나 이거?
사. 맞아요.
어, 그럼 여기 약분돼서 사라져서 n 더하기 일분의 n 더하기 이가 요 x 값이야. 그치? 음, 여기 x, 요 x에 지금 보니까 요 x 값이 얼마 나와? 그래서 n 더하기 일분의 n 더하기 이야.
n 더하기 그러니까 교점이 저거라는 거죠.
교점의 x 값이 교점 x 값이 그거니까 요거 y 값은 요 함수에다 요 함수에 넣어봐도 되겠네.
네. 네. 넣어보면
그치?
네.
그럼 아까 y는 이 마이너스 x라며. 그럼 y는 뭐가 되는 거야?
이 마이너스 n 플러스 n
이 마이너스 n 더하기 일분의 n 더하기 이가 되는데 이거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 이 함수의 y 값이면서 높이, 삼각형의 높이가 되는 거잖아.
y값. 높이.
그치? 그 높이를 삼각형 이렇게 했을 때 자, 요 길이는 이라는 거 찾았고 높이가 얼마라고 찾았어?
네. 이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n 플러스.
그러면 이 마이너스 n 더하기 일분의 n 더하기 이니까 삼각형의 넓이는 삼각형의 넓이 오 피 엔 에이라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지.
네. 저거 그냥 저거. 네.
자, 이거 해주면 되니까 약분 약분 하네, 그치? 자, 그럼 남는 건 이에 n 더하기 일분의 n 더하기 이가 바로 이게 얘기하는 뭐야? 에스엔이잖아. 이게 에스엔이잖아. 그치? 그리고 여기 극한 보내면 뭐가 나와, 그럼?
이가 나오네.
응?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이는 다른 이 빼기 일이니까 일이요.
답이 일이네, 그럼 답이. 맞지? 그래서 얘 지금 에스엔을 극한을 보내면 되는데, 자, 이 마이너스 n 더하기 일분의 n 더하기 이인데 얘는 극한 보내면 그냥 이고 얘는 극한 보내면 무한대분의 무한대인데 분모 분자 차수가 같기 때문에 계수만 읽어드린다. 그치?
네.
이렇게 이로 수렴하네. 그러니까. 아, 일로 수렴하네. 이렇게. 됐지? 이렇게 찾는 거야. 그러니까. 이 모의고사도 자주 나오는 문제들이야, 이런 게.